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같이 보실 종목은 한화오션입니다. 자, 한화오션 오늘 약 5% 정도 하락이 나왔죠. 자, 지금 급락이 나온 상황인데 그 이유가 뭐냐면은 지금 한화임팩트 파트너스가 들고 있는 이 지분 4.7%, 4.27%가 어제 블록딜로 지금 매각이 됐습니다. 자, 내용 보시게 되면은 한화임팩트 파트너스가 보유 중인 한화오션 지분 전량을 처분해서 1조 4천억의 규모의 현금을 손에 쥐었다. 한화그룹은 이렇게 확보한 자금으로 마스가 프로젝트에 대해서 투자를 이어가겠다라고 했죠. 지금 매각 가격 자체가 10만 7,100원이고 1조 4천억 규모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한화오션이 글로벌 초일류 기업으로 도약할 수 있는 상황을 정비하는 차원의 일환이라고 했는데 사실 뭐 1조 4천억 매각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이렇게 확보한 자금 마스가 프로젝트 여기에 투자를 좀 이어나가겠다. 어찌됐든 지금 뭐 주주 명단에서 빠졌고 이 지분을 지금 매각을 했기 때문에 그게 얼마라고 그랬어요? 자, 10만 7천 원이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차익 실현 물량이 지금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화그룹이 한화임팩트 파트너스가 확보한 이 자금 어디다 쓴다고 했어요? 지금 마스가 프로젝트를 포함한 이 한국 그리고 이 미국 조선업에 대해서 협력과 또 신규 투자까지도 자, 지금 활용될 예정이라 밝혔으니까 지금 뭐 사실 마스가 프로젝트 소식이 전해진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이 조선 쪽에 이 업종의 전반적으로 상승 분위기를 좀 이끌었단 말이죠. 이 충격이 좀 길지 않을 거라고 지금 전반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차트를 다시 보게 되면은 지금 이 구간이 어디냐면은 딱 21선 구간입니다. 자, 여기 21선을 좀 위협하고 있는 상황이죠. 지금 하락에 대해서 결국에 이 지지를 받았던 이 매물대가 여기 있었기 때문에 이 21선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흐름이 나오고 지금 지지를 해주는지 바닥에 잡혀주는지를 확인한 다음에 우리가 제대로 대응을 해야 돼요. 자, 어찌됐든 지금 중요한 건 뭐예요? 이 마스가 프로젝트에 대해서 모멘텀이 여전히 살아있고 이 조선 관련된 이 대장 역할을 할 수밖에 없는 종목이 이 한화오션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꼭 명심하셔야 되고 지금 조선 대장주로 지금 가고 있어요. 하지만 지금 이 블록딜로 인해서 단기적으로 이 차익 실현, 이 물량 투매가 나올 수 있는 시점이 지금 여기 왔다고 보시면 되고, 왜냐면은 지금 많은 분들이 이 바닥부터 시작해서 수익을 꽤 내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접근하신 분들도 어때요? 손실이 나오셨던 분들도 계시단 말이에요. 지금 여기서도. 그리고 여기서도 지금 손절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실제로 지금 투매가 좀 이어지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자, 제가 말씀드렸죠. 이 21선 이 이탈을 했다가 자, 여기서 이탈을 했다가 다시 잡아주고 개인들 물량 어디서 지금 세력들이 받아 먹는지, 자, 저점 어디서 나와주는지 이거 제대로 확인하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이거 단기적인 악재, 단기적이라는 거예요. 어쨌든 이 조선에 대한 모멘텀을 해치는 어떤 경우는 없는 걸로 지금 보고 있고, 여러분들 이런 부분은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지 제대로 대응이 가능하다. 자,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드린 자 21선까지도 지금 위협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서 물량을 싹 받아 먹고 나서 바닥이 잡혔을 때 우리가 기회를 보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제대로 된 대응을 할 수 있냐 없냐가 갈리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선이라는 산업 뒤에 결국 뭐가 있어요? 지금 한화오션은? 자, 미국이 있고 트럼프가 있잖아요. 자, 미국과 협력을 하면서 미국과 공동 건조 그리고 단독 건조도 할 수 있고, 여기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게 필리 조선소입니다. 필리 조선소. 여기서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실적이 이제부터 좋아질 거란 말이에요. 또 뭐가 있어요? 지금 한화오션, 뭐 HD 현대, 뭐 60조 캐나다 잠수함 shortlist 선정 이 내용 나와주고 있죠. 그러니까 캐나다 60조 잠수함 이 사업 최종 결선행을 지금 갔다고 보시면 되는데, 거기다가 또 독일 기업과 함께 최종 결선에 지금 shortlist에 선정이 된 예정이잖아요. 지금 선정이 된 상태고, 캐나다 정부가 여기 추가 사업자 평가를 거쳐서 내년에 뭐 이르면 내년에 최종 사업자를 선정할 예정입니다. 이것도 사실 기대할 볼만 하단 말이에요. 지금 이 사업이 2030년도 중반 도태 예정이 빅토리아급 잠수함 이 4척, 이 4척을 대체 전력으로 디젤 잠수함 최대 12척으로 자 획득하려는 사업이에요. 그러니까 이 계약 비용만 이게 20조가 된다. 그러니까 수주 성공했을 때는 어때요? 단일 방산 수출 계약으로는 사상 최대 규모가 되는 겁니다. 야, 이 부분도 이 기대감도 아직 살아있다는 거. 여러분들 지금 한화오션 다시 한번 또 신고가 계속 갱신할 거란 말이에요. 자, 그리고 52주 신고가 다시 갱신하면서 결국에 이 전고점 돌파하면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이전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어떤 식으로 대응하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조선이라는 섹터가 중장기적으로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예요? 이 실적이죠. 실적 부분. 실적이 뒷받침되기 때문에 이게 가능을 한 거고, 한화오션 지금 급락이 나온 상황인데 이 급락 우리가 역이용할 준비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구간에 대해서 조금 당황스러우시면서 좀 고민이 좀 되실 텐데 어떻게 해야 될지 이 고민 많이 하고 계실 텐데, 투매 나온다고 여러분들 여기서 흔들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여기서 21선이 뭐 이탈이 됐다고 해서 이거 매도하는 거 아니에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한화오션 제가 우리 주주님들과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같이 얘기하면서 이 대응을 도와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미 같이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는 종목이고 우리 주주님들과 함께 하고 있고, 이 주주 단톡방에서도 제가 여러분들과 같이 하고 타점 잡아드릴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어디서 한화오션 추가 매수, 신규 매수 진행을 하셔야 되는지, 그러니까 바닥에 잡혔을 때 우리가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죠. 이 바닥 확인하고 여러분들 이거 역이용하실 수 있도록 매수가 정확하게 제가 가격으로도 말씀드릴 겁니다. 자, 얼마 원까지고 향후에 이 한화오션이 이 추세를 돌렸을 때 어디서 매도를 하셔야 되는지까지 제가 목표가까지도 제가 잡아드릴 거란 말이에요. 얘가 지금 타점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해야지 잘 모르겠다. 한화오션 추가적으로 어떤 이 재료나 이 모멘텀이 나올지 궁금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영상 계속해서 좀 시청해 주시면서 제가 우리 단톡방 같은 경우는 조만간에 다시 한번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많이 주주님들 들어오셔갖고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한 다음에 여러분들께 다시 열어 드릴 테니까 며칠만 좀 기다려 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전달 다 드릴 거예요. 이런 부분 제가 다 챙겨 드리고 있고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다 돈 받거나 뭐 하거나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이제 정보 전달을 하면서 여러분들과 영상으로 그리고 우리 소통방으로 여러분들 같이 갈 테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뭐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